반갑습니다. 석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1학기 중간고사를 마친 이후에 수행평가 시즌을 앞두고 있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중간고사 이후에 준비하거나 고민해보면 좋을 요소를 간단하게나마 정리를 해보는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몇 달 뒤에 수시원서 접수에 당사자로서 매우 바빠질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을 위해서 실질적인 예시와 함께 석소장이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을 최대한 간단 명료하게 정리를 해놨으니까 중간고사 마감 직후에 텐션이 늘어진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이번 컨텐츠를 통해서 풀린 나사를 다시 한번 조이시고 힘차게 남은 학기를 준비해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번 컨텐츠의 본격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유사한 주제로 제작했던 작년의 컨텐츠를 잠시 언급하고 넘어가고자 합니다. 이 두 가지 컨텐츠 중에서 위의 컨텐츠를 살펴보시면 알 수 있다시피 작년 이맘때에는 중간고사 이후에 고민하고 결정을 해야 할 요소로 내신에 대한 선택과 집중과 수상 경력 선택에 대한 고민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오늘 컨텐츠에서는 이 두 가지 요소에 추가적으로 고교별 추천 자격 시스템의 구성을 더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내신에 대한 선택과 집중이야 사실 연도별로 차이가 없을 만큼 당연한 준비 요소라고 할 수가 있고, 수상 경력 선택에 대한 고민의 경우에는 두 가지 컨텐츠 중에서 아래 컨텐츠를 통해서 각 지원 전략의 지향점별로 예시 조합과 함께 아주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던 만큼 오늘의 컨텐츠에서는 이 두 가지 요소를 생략하고자 하니까 고등학교 3학년 학생과 학부모님들께서는 본 컨텐츠를 살펴보시기에 앞서서 이 두 컨텐츠도 꼭 한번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석소장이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요소는 바로 고교별 추천 자격 시스템의 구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고교별 추천 자격 시스템의 구성이란 각 고교별로 지원 자격 및 지원 인원이 제한되어 있는 대학별 전형에 대해서 어떠한 방식으로 추천 자격을 부여하는 시스템인지에 대한 부분을 의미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가장 많은 학생 학부모님들께서 알고 계시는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 지역균형 선발 전형의 경우에는 고교별로 현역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을 2명까지 추천할 수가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내신 등급 기준 이과 1등과 문과 1등에게 균등하게 추천 자격을 부여하고는 하지만 어떤 학교는 문과 약세 및 문과 전교 1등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가능성 낮음으로 인해서 이과 1등과 이과 2등에게 모두 추천 자격을 부여하고, 이와는 반대로 어떤 학교는 이과 약세 및 이과 전교 1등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가능성 낮음으로 인해서 문과 1등과 문과 2등에게 모두 추천 자격을 부여하는 것처럼 학교별로 유불리와 상황에 따라서 하나의 계열의 모든 추천 자격을 몰빵하는 형태의 양상도 종종 나타나고는 합니다. 그런데 석소장이 아직까지는 4개월 정도의 시간적 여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간고사를 마치자마자 이 고교별 추천 자격 시스템이 정확히 어떤 기준으로 운영될 예정인지 미리 알아보고 준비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바로 고교별로 이 추천 자격 시스템의 구성이 가지각색으로 운영되고 거기에 한술 더 떠서 학교 구성원의 입김 세기와 여러 변수들로 인해서 추천 자격 부여 기준이 변동되어서 결국 입시 전략 자체가 흔들려버리는 사례를 심심치 않게 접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유난히도 이런 부분에서 크게 영향력을 받았던 작년 솔루션 진행자 이과 1등 시군의 사례를 예시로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 표를 보면 알 수 있다시피 시군학교의 경우 전반적으로 문과와 이과 1, 2등 간의 내신 등급 차이가 상당하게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문과 1등 학생은 내신 등급 자체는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었지만 절대적으로 높은 내신 등급을 보유하고 있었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가능성도 높았기 때문에 당연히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 지역균형 선발 전형의 추천 자격이 안정적으로 보장되는 상황이었던 반면에 이과 2등 학생은 성적 자체는 상승하고 있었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가능성도 높았지만 절대적인 내신 등급 자체가 너무나도 낮아서 추천 자격의 후보로 거론되지도 않았던 상황이었는데, 문제는 문과 2등 학생과 이과 1등 학생인 시군의 상황이었습니다. 이 상황에 대해서 보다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자면 3학년 1학기 중간고사 직후까지의 상황은 굉장히 단순했습니다. 매년 시군의 고등학교는 문과 1등과 이과 1등에게 균등하게 추천 자격을 부여를 해왔었고, 실제로도 중간고사 직후에 담임 선생님께서 시군과 시군의 어머님께 걱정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간고사 직후를 기준으로는 문과 2등 학생의 내신 성적보다는 시군의 내신 성적이 다소 낮기는 했지만 이 상승폭 자체는 조금 더 높았기에 별다른 논의가 없던 상황 속에서 시군이 기말고사까지 충분히 노력을 한다면 당연히 시군에게 관례대로 추천 자격이 부여될 것으로 알고 계셨던 상황이었는데요. 기말고사 직후에 문과 2등 학생의 내신 등급이 급격하게 상승을 하면서 상황은 급변하기 시작을 합니다. 바로 진학 실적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새로 부임한 학년부장 선생님께서 시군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공과대학 모집단위 합격자 내신 컷에 비해서 시군의 전체 내신은 너무 낮다. 거기다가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 가능성도 안정적으로 보장받지 못하는 수준인데 이럴 바에는 전통을 깨고 안정적인 문과 1등과 2등에게 추천 자격을 몰아주자라고 주장을 하기 시작하셨기 때문입니다. 시군과 시군의 어머님 그리고 시군의 담임 선생님은 그간의 전통, 즉 관례를 앞세워서 반발을 하셨지만 몇 년간 유지되어 왔던 관례 아래에서 만족할 만한 서울대학교 진학 실적을 내지 못했던 학교 선생님들은 시군의 학교에 새로 부임하기 이전까지 다른 학교에서 좋은 진학 실적을 내기로 유명하셨던 학년부장 선생님의 말씀에 흔들리기 시작을 하는데요. 비교과 수준은 비슷했던 문과 2등과 시군이라는 선택지 사이에서 많은 고민이 되었던 것이라고 여러분들께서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석소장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결말은 어떻게 되셨는지 조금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결말은 결국 서울대학교 추천 자격이 모두 문과 학생들에게 돌아가는 것으로 결정이 됩니다. 시군은 기존에 구성해 놓았던 수시 6장의 카드 속에서 서울대학교 자체를 뺄 것인지 아니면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으로라도 돌려서 지원을 할 것인지 고민을 해야 했고, 결국 N수생들과 비일반고 학생들 그리고 구술면접에 대한 부담으로 시군의 원서 전략에서 서울대학교라는 선택지가 통째로 사라져버리는 것으로 이야기는 끝이 납니다. 뭐 이런 상황이 다 있지라고 생각을 하실 분들도 꽤 계시겠지만 의외로 심심찮게 발생하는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이런 상황에 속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꼭 방금 석소장이 말씀드린 시군의 사례를 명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아무튼 본론으로 돌아와서 석소장이 이 시군의 사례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바는 새로 부임하신 학년부장 선생님이나 다른 선생님들이 너무하다라는 측면이 아닙니다. 서울대학교 자체에서 별다른 추천 자격 부여에 대한 기준 없이 계열 상관없으니까 고교에서 알아서 추천 자격 부여 기준을 정해서 추천만 해라, 우리는 심사만 하겠다라고 공지하고 있는 상황 아래에서는 이 시군의 학교가 내신 등급이 높은 문과 1등과 2등 학생에게 추천 자격을 모두 몰빵한 것이 절대적으로 잘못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만 후에 서울대학교를 이런 이런 상황으로 인해서 울며 겨자 먹기로 포기하게 되었다는 시군과 어머님의 말씀을 듣고 석소장이 너무나도 아쉽다고 생각했던 부분은 당연히 서울대학교 추천 자격이 부여될 줄 알고 거기다가 학교 선생님에게 밉보일까봐 시군이 3학년 1학기 초부터 꾸준히 참여해왔던 학교 자체의 자기소개서 작성 프로그램에 할애했던 시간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자면 가장 중요한 3학년 1학기 내내 결국 쓸데없는 시간을 소비하게 된 것이기 때문에 석소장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인데, 기말고사가 끝나고 급격하게 돌아가는 상황을 마주해서 급급하게 대책을 마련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중간고사가 끝난 직후에 혹은 더 나아가서 3학년에 진학을 하자마자 관례대로라면 계열별 내신 등급 1등에게 추천 자격을 부여하는 것이 옳지만 이번 학년부장 선생님은 서울대학교 진학 실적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내신 등급을 확실하게 높여놔야만 추천 자격을 받을 수 있다. 자기소개서도 중요하지만 우선은 추천 자격을 받아야 서울대학교 지원 자체가 가능하니까 우선은 내신에 집중하자라는 이야기를 시군에게 해주었다면 상황은 꽤나 달라졌을 것이라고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직접적인 이야기가 아니더라도 시군 스스로나 혹은 시군의 담임 선생님이나 학년 부장의 존재, 서울대학교 진학 실적을 아쉬워하는 전체적인 학교 분위기와 같은 비정량적 변수를 중간고사 마무리 시점에서 인지를 하고 전략을 조금만 바꾸기만 했어도 상황은 조금이라도 더 나아지지 않았을까 하는 것이 석소장의 솔직한 생각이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석소장은 기말고사가 끝난 이후에 추천 자격의 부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중간고사가 끝난 지금 시점에서 추천 자격의 부여 방법에 대해서 확실히 알아보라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석소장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시군의 사례처럼 최상위권 학생들에게만 속하는 이야기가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서울대학교에 한정된 이야기가 절대로 아닙니다. 대학교별로 정해진 N명, 재적 인원 중 N%의 인원, 계열별 N명 등 대학교 자체에서 정해놓은 조건과는 별개로 고등학교 내부에서 추천 자격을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부여하고 있는지를 확실하게 알아보셔야만 하는데요. 대학교 네임밸류 상관없이 내신 등급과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자신이 있어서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수시 6장 카드를 꽉 채운 동일 내신에 비슷한 지원 전략을 구성한 학생이더라도 높은 내신을 무기 삼아서 6개 대학의 추천 자격을 모두 취득하는 데에 성공했던 학생 A도 존재하는 반면에 재학생의 형평성을 위해서 대학별 추천 자격 취득은 최대 3개 이내, 즉 추천 자격 제한이 있는 학생부 교과 전형은 최대 3개까지만 지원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제한 기준을 두고 있는 소속 고등학교 내부의 추천 자격 시스템 기준으로 인해서 기존의 교과 전형 중심 6개 수시 지원 전략을 부랴부랴 싹 다 갈아엎어야 했던 학생 B도 존재한다는 점을 여러분들은 꼭 기억을 해주셔야만 합니다. 대부분의 대학에서 학령 인구 감소를 고려해서 추천 자격 인원의 제한을 완화하고 있는 추세이기는 하지만 대학 기준보다 중요한 것은 일종의 예선전이라고 할 수 있는 고등학교 나름의 기준을 통과하는 것인가 더불어서 최상위권을 기준으로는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 지역균형 전형의 운영 방법이 일괄형 평가에서 단계형 평가로 전환된 만큼 후보자들의 경쟁력을 고등학교 자체적으로 평가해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면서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작년에 제작했던 컨텐츠와 비슷한 주제이기는 해도 지역균형 기반의 학생부 교과 전형 선발 비율이 높아서 이번 컨텐츠를 제작을 한 것이니까 고등학교 3학년 학생 학부모님들께서는 오늘 석소장이 말씀드린 내용들을 꼭 숙지하시길 바라면서 또 다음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